大家好，我是海清的汉语老师文景我。
Hello and hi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와 중국어를 함께 공부하는 하이친 시간입니다.
네, 요즘 저는요, 이 영어하고 중국어 공부하느라고 너무너무 재밌어요.
네, 저도 이 시간이 무척 기다려집니다.
자, 그럼 오늘의 표현 배워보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표현은요. 바로 지금 몇 시입니까? 입니다.
음, 이거 진짜 많이 묻는 얘기잖아요. 얼른 배워볼게요.
네.
선생님 이거 어떻게 얘기해요?
네, 중국어로 지금 몇 시입니까?는 现在几点이라고 합니다. 现在는 지금, 현재라는 뜻이고요. 둘 다 위에서 아래로 뚝 떨어뜨리면서 발음하시면 돼요. 现在 이렇게요.
음, 现在 이렇게요?
네.
어, 근데 두음 다 내리니까 뭔가 공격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저는요?
맞아요.
음.
그래서 중국어는 언뜻 듣기에 싸우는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해요.
어, 쌤 있잖아요.
네.
점심에 저 옆, 옆 테이블에 중국 친구들이 와서 바- 점심을 먹었거든요.
네네.
근데 저 정말 처음에 싸우는 줄 알았어요.
음.
그런데 웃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중국어는 표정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단어, 几, 几란 단어는요, 몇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몇 살이에요? 며칠이에요? 등의 표현에도 几를 사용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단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 단어 点은 뜻이 굉장히 많은 단어인데요. 오늘 우리가 배우는 문장에서는 몇 시에서의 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숫자와 함께 쓰여서 시간을 나타내죠.
아, 그럼 예를 하나 들어주세요, 선생님.
네, 여러분 모두 이얼산스 들어보셨죠? 이얼산스는 바로 숫자 일, 이, 삼, 사를 뜻하는데요. 숫자 삼은 三이잖아요. 그러면 세 시는 선생님?
三点.
어머, 천재예요, 천재.
네.
<laughs> 잘하셨어요. 맞습니다. 참 쉽죠? 네, 이번에는 영어로 지금 몇 시입니까? 어떻게 표현하나요?
네. Excuse me. What time is it now? 이렇게 얘기를 대부분 하시는데요. 이 말보다 Do you have the time?
네.
이라고도 많이 말하거든요. 이럴 때 주의하실 점은요. 관사 the를 빠뜨리지 않는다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한국 분들이 특히나 the나 a를 빠뜨리는 경우가 많으신 것 같아요. 저처럼요.
아, <laughs> 선생님 얘기 말씀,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조금 변형해서요. 저기 커피 마실 시간 좀 있어? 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 표현. Do you have time for some coffee? 라고도 말합니다. 그런데 지나가다가 보스가 Do you have time to talk with me? 나랑 얘기할 시간 좀 있어? 막 이러면 조금 안 좋은 얘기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전 이 말 사실 조금 무, 무서워요.
오, 그 뒤에 안 좋은 얘기가 나오나요?
보통은 안 좋은 얘기가 따라오죠.
어, 한 대 맞을 수도 있나요?
저는 때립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자, 모두들 바니샘을 조심해 주세요.
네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을 모두 배워봤고요. 지금 몇 시입니까? 라는 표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现在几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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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는요?
Excuse me, do you have the time?
Excuse me, do you have the time?
음, excuse me, do you have the time?
Excuse me, do you have the time?
음, 잘하셨어요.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네, 우리 처음 만난 사람들한테 꼭 물어보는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정말 기대됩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下次再见.
Bye bye.
现在几点?
Excuse me, do you have the time?